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안양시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아, 오늘로서 이십이 대 총선이 이제 오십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의 의미는 한마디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국정기조를 바꾸라는 말을 한 야당 국회의원 끌어내고, 그리고 알앤디 예산을 복원하는 학생의 입까지 틀어막았습니다. 대통령이 야당과 국민의 눈치를 보지 않고 폭주하는 동안 우리 경제는 곤두박질치고, 그리고 민생은 고통에 빠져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할 이유입니다. 심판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민주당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 원내 제일 당이자 그리고 제일 야당입니다. 무너져가는 민주주의를 살리고, 그리고 민생을 챙겨야 될 책임이, 그리고 역사적 과제가 민주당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국민이 보시기에 부족합니다. 우리는 국민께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 눈에 비친 우리 당의 모습은 공천 욕심에 눈먼 계파 갈등 모습일 뿐입니다. 이번 공천은 그 어느 때보다 공정 공천, 그리고 개혁 공천, 그리고 이기는 공천이어야 합니다. 이미 우리 당에는 지난 총선 때부터 마련한 시스템 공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하나가 된 명문 정당을 얘기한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총선에서 제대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지 못한다면 윤석열 정권의 폭주가 어디까지 계속될지 상상할 수조차 없습니다. 이번 총선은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중심에 민주당이 있습니다. 부디 민주당은 모두가 우리 안에 작은 차이를 넘어서 단결된 모습과 혁신하는 자세로 정권 심판, 그리고 그 정권 심판은 총선 승리에 있음을 우리 모두가 시대적 소임으로 마음속으로 하나가 돼서 다짐하고, 그리고 역사적 소임에 다하는 민주당 당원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민주당 이름으로 총선에 나갈 우리 모두의 다짐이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